오늘의 말씀은 시편 구십 편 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 빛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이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잠시 지나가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곳에 우리의 모든 것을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본향, 천국을 바라보며 소망하며 그곳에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천국의 삶을 준비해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며 예배를 통해 우리가 앞으로 누릴 천국에서의 삶을 미리 맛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디에 집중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세상은 잠시 지나가는 곳임을 기억하며 우리가 영원히 살아갈 본향에 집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참으로 빠르게 지나가는 시간 속에서 세상의 헛된 것에 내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며 예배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맛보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